부사로 받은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cause 몇 형식이야? 오형식이요. 그쵸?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온 거죠. 야기시킬 거야. 너를 야기시킬 거야. 더 불안전하지. 너가 뭐하도록? To go blind 뭐 하게끔? 눈이 멀게끔 야기시킬 거예요. 라고 들어갔던 거고요. 늘 얘기하지만 cause가 이렇게 쓰이면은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만 와야 된다. 라고 했었죠. Go가 여기서 가다의 의미가 아니라 get이랑 비슷한 역할을 할 거야. 즉 되다, become의 의미로 지금 이형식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blind라는 형용사, 눈이 먼이라는 형용사가 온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도 blindly, ly 붙이면 안 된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두 문장이야. 첫 번째 문장에서 children would be라고 나와 있는 거 당연히 would be가 본동사겠죠. 그다음 뭐 with부터 crack, 어, caretaker까지 묶을 거고요. 좋은 take, 그 caretaker 보살펴주는 사람이랑 있으면은 편할 거야. 뭐 이 얘기였고. 그 다음에 비동사였기 때문에 뒤에 주격 보어 자리죠. 그래서 comfortable이라는 형용사 온 거. 마찬가지 계속해서 부사 주고 comfortably 주고 맞게 틀리게 물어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it doesn't matter, 그것은 중요하지 않대요. In the long run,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것은 중요하지 않아. 근데 나 그게 뭔지 몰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it은 가주어죠. 그리고 뭐가 중요하지 않아요? whether부터 care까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whether부터가 지금 주어 역할 하는 애로 쓰인 거지. 왜냐면 whether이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로 쓰이면은 얘 명사 역할 하는 애다. 명사절이다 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주어 자리에 쓸 수 있고요. 얘 지금 진주어 역할 하는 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그것이 parent인지 nanny인지 daycare인지는 상관없어요 라 그랬어. 그것이 뭔데? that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그렇지. Good caretaker를 받아주는 거겠지. 그래서 이렇게 받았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고 that을 만약에 주게 되면은 얘 같은 경우는 that 접속사, 관계 대명사 이런 걸로 헷갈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것이라는 명사로 들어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사 번이요. 본동사 뭐예요? 본동사. is죠. 그치? 지금 계속해서 명사절이 주어 자리에 오는 거에 대한 부분 하고 있는 거야. who부터 피라미드까지가 주어 역할할 거고요. 누가 피라미드를 지었는지는 who가 누구라고 해석이 됐기 때문에 의문사로 쓰인 의문문이죠. 근데 누가 지었어? 직접 물어보지 않았잖아. 그쵸? 그래서 간접 의문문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럼 간접 의문문이라면 나 뭐 해야 돼?
의주동 순서 맞춰야겠죠. 근데 여기 보니까 who라는 의문사는 썼어. 근데 뒤에 바로 built, 지었다라는 동사가 나왔잖아. 주어 어딨어요?
뒤에.
응, 아니야. who가 주어죠. who가 의문사면서 주어예요. 왜? who는 우리가 이제 의문사도 각자 하는 품사 역할이 다른데 who라는 애는 우리가 의문 대명사라 그럴 거야. 얘는 의문사이자 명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주어 역할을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주동 잘 썼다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that부터 millennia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question 꾸며줄 거야. 피라미드 누가 지었어? 라는 거는 질문이야. 근데 어떤 질문이냐면 수천 년 동안 물어봐 와진 질문이야. 질문은 지가 물어보는 게 아니라 물어봐 지는 거야. 그 다음 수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라는 의미였기 때문에 has been asked를 쓴 거죠. 현재 완료 수동태야. 그 다음 that 다음에 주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 왔기 때문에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question 단수였기 때문에 has로 수일치한 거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어... 본동사 뭐예요? 본동사. 그렇지. 뒤에 나와 있는 is요. 얘가 본동사죠. 그래서 how부터 say까지 전부 다 주어 자리에 쓰인 거예요. 얘도 지금 보면은 얼마나 너가 더 많이 배우는지 how가 단독으로 쓰면 어떻게 라고 해석이 될 거야. 근데 지금처럼 much more 이런 식으로 뒤에 형용사나 부사를 가지고 나올 때는 얼마나 라고 해석이 되죠. 그쵸? 그 다음에 how much more까지가 그냥 의문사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너 얼마나 많이 배워? 직접 물어보는 게 아니라 간접 의문문이죠, 얘도. 그래서 의주동 순서 쓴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뒤에 이제 when부터 say까지 전부 다 묶이는 거잖아. 그쵸? 얼마나 많이 배우는지, 근데 언제 배운대? 너가 멈춰서 조용히 다른 사람이 하는 거 들으면 이렇게요. 그래서 전부 다 when에 걸리는 거기 때문에 pause, quiet, and listen. 이거 지금 일, 이, 삼 병렬 구조 이루고 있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Learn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무엇 무엇을 배우다라고도 쓰기도 하지만 그냥 학습하다, 배운다라는 행위 자체를 나타낼 때는 일형식 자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같은 건 필요 없다 그랬어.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내가 무언가를 그냥 배워 라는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자동사로 쓰였다 라고 이해하시고 뒤에 listen to가 나왔어. 듣는데 근데 뭘 듣는지 what부터 say까지 또 한 덩어리죠. 문장 좀 복잡해요. 그 다음에 what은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들어요. what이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됐기 때문에 그럼 관계 대명사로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 따라서 앞에 선행사 없네. 뒷문장에 뭐 말하는지 목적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 왔네. 요거까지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어찌됐든 간에 길지만 문장 자체가 주어 역할을 했던 거기 때문에 is로 단수 취급할 거고 amazing도 마찬가지야. 앞에서 그렇다는 게 놀라움을 주는 입장이죠. 따라서 ing 썼기 때문에 이 자리에 ed 쓰지 않는다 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할게요. 자, 육 번이요. 육 번의 본동사는 뭐야? Will help요. 그쵸? 주어가 누구예요? 라고 한다면 good planning이죠. 앞에 있는 whichever부터 take까지 그냥 묶을 거고요. 그래서 주어 동사 나와 있는 문장이 이렇게 단독으로 쓰였기 때문에 whichever부터 take까지는 그냥 부사절로 연결시켜주는 부분이다. 뭐 if, although 그런 애들처럼요. 그 다음에 which 같은 경우도 what처럼 뒤에 명사 가지고 나와서 얘 꾸며줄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얘기하면 whichever 같은 거는 복합 관계 형용사라고 얘기하거든. 뒤에 나와 있는 지금 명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뭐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지금 너가 어떤 길을 선택하던지 간에 해석하시면 되겠고 어, 좋은 계획은 성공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help가 지금 본동사라고 했는데 ensure, 보장하다라는 동사가 또 나왔어. 왜요? 왜지? 얘 원래 뭐였어? To ensure 이었죠. 근데 to ensure에서 to가 생략이 된 거겠네. 그쵸? 왜요? help가 준사역으로 쓰일 때도 마찬가지지만 help가 삼형식으로 쓰여서 무엇 무엇을 돕다 라고 할 때 그 무엇 무엇을 자리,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만 올 거야. 근데 이때 to 생략 가능하다라 그랬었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 원형만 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이제 ensuring, ing 같은 거 주고 맞게 틀리게 물어볼 거라고 했었죠.
육 퍼센트. 자, 칠 번. 본동사는 makes죠. 그 다음 whatever부터 me까지 가 주어고요. Whatever는 무엇이든지 라고 해석할 거고 얘 정리하면 복합 관계 대명사요. 복합관계 대명사는 둘 중에 하나야. 문장에서 부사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문장에서 명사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주어 자리에 쓰였기 때문에 명사 역할을 하는 걸로 쓰였겠죠. 어, 복합관계 대명사도 지금 보는 것처럼 앞에 선행사 없을 거고요. 복합적으로 얘가 다 한다 그랬잖아. 그 다음에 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뒷문장 어떨 거야? 불완전하겠죠. 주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 올 거예요. 그래서 whatever doesn't destroy me, 나를 파괴하지 않는 무엇이든지 나를 강력하게 만들 거야 라는 거고 make 여기서 몇 형식으로 쓰였어? 오형식이겠죠. <laughs> 나를 만들어로 끝나지 않잖아. 나를 강하게 만들어. 얘까지 있어야지 문장이 완전해지지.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 거예요 라고 지금 들어간 거예요. 뭐 더욱 강하게 만들어 stronger 이라고 비교급을 썼지만 지금 해석도 보면 알겠지. 강하게 만들어. 뭐처럼 해석됐어? 부사처럼 해석됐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ly 주고 맞게 틀리게 물어보면 헷갈려요. 근데 목적격 보어기 때문에 형용사로 들어갔어야 되는 거고요. 자, 팔 번이요. 본동사는? 어, 왜, 왜 이래? 자, 본동사는 were procured 이 부분이죠. 준비하다, 구비하다 이런 의미고요. 그럼 앞에 있는 거 전부 다 주어야. 진짜 주어 하나 얘기하세요 라고 하면 뭐예요? Books죠. 그치? 뒤에 있는 useful은 형용사기 때문에 뒤에서 후치 수식 해줄 거고요. for부터 student까지 묶을 거고 학생들이다. 근데 어떤 학생들이야? 준비하는 학생들이요. 라고 해서 preparing부터 test까지가 또 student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유용한 몇 가지 책은요 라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뒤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왔으면 되는 거고요. 그 책들이 구비되어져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books가 주어니까 당연히 복수 취급해야 되고 책이 준비하는 게 아니라 준비되는 거니까 수동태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구 번이요. 구 번의 본동사는 is죠. 그럼 주어는 누구야? 주어. friendship이겠죠. 그리고 founded on business는 founded부터 business까지 앞에 있는 friendship 꾸며줄 거고요. found 무슨 뜻이야? 야. found 무슨 뜻이에요?
짓다.
설립하다 라는 뜻이죠. 그치? 여기에 뭐 쓰면 안 돼? 그냥 found 쓰면 안 돼요. 여기 지금 찾다라는 의미 아니었어. 그래서 found, founded, founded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find의 의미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founded 쓴 거 체크하시고요. 어쨌든 friendship이 주어기 때문에 is로 단수 취급했어. 그래서 좋대. 뭐보다 더 좋은지 than으로 지금 비교급 연결시킨 거죠. 근데 또 우정을 기반으로 한 사업보다 좋아 라고 해서 founded가 또 비즈니스 꾸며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분석할 수 있어야지 너네한테 영작하세요 라고 할 때 쓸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지금처럼 꼼꼼하게 봐야지만 어법상 틀린 부분은 이렇게 나왔을 때 찾을 수 있어요. 자, 마지막 십 번이요. 본동사 뭐야?
R
본동사.
R. Imagine.
Imagine이죠.
이게 나야.
Imagine이에요. 앞에 컴마로 연결되는 이 앞부분에서 이 본동사는 imagine이야. Who부터 hurry까지 전부 다 묶어서 앞에 있는 people 꾸며줄 거예요. 자주 서두르는 사람들은 상상해. 뭐라고 상상해? 그들이 활기차다고 생각해. 이거죠. 이렇게 묶을 거예요. 그래서 people이 주어고 뒤에 who are 이라고 해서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주격 관계 대명사 쓰였죠. 우리가 보통 서두르다라고 할 때 be in a hurry를 쓸 거고요. 종종 서둘러라고 했으니까 중간에 often 들어간 거야. 너네 자꾸 이 often 딴 데서 써놓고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보는데 정해져 있죠, 자리. 그치? be, 조, 뒤, 일, 앞. 이죠. 빈도부사요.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요. 지금 비동사 뒤에 왔으니, 비동사가 왔으니까 often이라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근데 often are 이라고 써놓고 맞게 틀리게 안 돼요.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imagine 다음에 they are energetic 이라고 해서 문장이 왔어. 그렇다는 얘기는 요 사이에 that절이 생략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imagine they are energetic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었어야 되는 거고, 앞에 거 끝났어. 근데 뭐 했을 때 이렇게 생각할 거래? 대부분의 경우에요. 그냥 they are simply inefficient. 그냥 걔는 뭐 한 거야? 단지 비효율적인 거야. 그러니까 서두르는 건데 자기 굉장히 에너제틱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라고 이제 못 가는 얘기였어요. 자, 그래서 when은 여기서 뭐뭐 할 때 그냥 부사절로 들어가는 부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뒤에 거는 간단하죠. 그쵸? 네.